아, 뛰어 놀아야 될 것 같지? 아, 오늘이 어, 저희 백작 마지막 공연 날이에요. 오늘 이제 진혁이와 함께함으로써 저희 둘은 백작의 마지막 공연을 했고, 이제 아직 저녁 공연이 남아 있습니다. 저녁 공연까지 열심히 또 마음으로라도 혹은 또 다시 또 보시는 분들은 열렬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어떤 그 소감을 말해야 되잖아요.
예.
어땠니? <laughs> 어,
저요? 아, <laughs> 일단 정말 그 연습, 연습부터 공연 끝날 때까지 계속 한 가지 속담만 떠올랐어요.
응. 뭐? 응. 왜 나한테 말해? 이진혁이 말해야지. <laughs>
그 황새 형님들을 열심히 따라가느라 제가 정말 고민도 많았고 많이 부담스러웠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무사히 잘 끝내서 정말 다행이고요.
음,
그 과정까지 정말 형님들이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특히 뭐 승현이 형부터 해가지고 계속 붙잡고 도와주시고 규현이 형도 도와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또 무대에서 정말 의지 많이 했습니다, 형님.
음. 나도, 나도 똑같아.
<laughs> 같이 해준 동생들도 너무 고마웠고, 아, 또 항상 머리를 와 메이크업을 이쁘게 해주신 우리 분장쌤, 그리고 여기 또 항상 담당해주시는 스태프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좀 이게 뭐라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어떤 기분이에요?
어, 음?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그쵸? 그게 어렵다니까.
<laughs>
말로 표현하기가.
예, 되게 음, 시원한 것 같으면서 되게 지금 아쉽기도 하고, 아무튼 무엇보다 이렇게 또 이 포에다리 성에 성주직으로 일할 수 있어서 이렇게 또 많이 순례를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음,
진짜 너무.
네. 아, 너무 듬직하지 않아요? 처, 초면에 말을 한동안 못 놔가지고 제가.
잠깐만요.
여보세요?
그거는 무슨 뜻이죠?
<laughs> 방금 아니, 초면에 제가 나이를 물어봤는데 잘못 들은 줄 알고. 아니, 제 소감 얘기하는데 왜. <laughs> 미안, 미안. 아, 근데 제가 너무, <laughs> 미안.
너무 많이 시켰어요.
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고 형 같기도 하고 사실 무대에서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의지도 되고 좋았어요. 그리고 동생이지만 되게 배울 거 참 많았고 어, 저희가 첫 공부터 이제 막공까지 같이 했었고 가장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진혁이랑 할 때는 그냥 이상하게 마음이 좀 많이 편한 게 있더라고요. 그냥 어, 눈만 봐도 뭘, 뭐 할지 알 것 같은 그런 어떤 케미? 그래서 너무 좋았고 사실 저희 공연은 어떤 모두 생각하시는 게 다 다르겠지만 저는 기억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기억. 사실 이제 V가 처음부터 이제 나레이션을 하면서 시작하는데 기억이란 얘기를 하잖아요. 기억은 흐르는 물 같아서 여기서 똘린 물과 저기서 똘린 물이 다르다. 어, 사실 잊지 않기 위해서 이런 순례객을 드리고 이런 얘기를 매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V도. 백작을 잊지 않기 위해, 그때 이야기들을 잊지 않기 위해. 하지만 기억이라는 거는 불타는 마른 숲 같아서 타들어가고 막 검은 재처럼 날아가 버리고 다 사라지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도 이 백작이 언젠가는 불타는 마른 숲처럼 사라지거나 검은 재처럼 멀리 날아가 버리거나. 그런데 저희 공연에서의 V처럼 계속해서 백작을 기억하고 백작의 병사를 기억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트에 뭔가를 기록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저희를 기억해 주시면 정말 찬란하게 빛나는 해와 달과 별과 무지개가 떠오르는, 다시 한 번 더 떠오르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까지 저희 잊지 말아주시고 백작 오래오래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멘트가 너무 멋있네요.
준비했지. <laughs> 우리 이제 또 사실 우리에게는, 백작에게는 병사가 그랬지만 또 백작에게는 나중에는 V가 그랬지만 우리 진혁이와 저에게는 공연을 보러 와주셨기 때문에 이 극이 존재할 수 있었으니까 해와 달과 별과 무지개는 이쪽인 거야, 그지? 이쪽을 향해서 절을 한번 올려볼까? 새해 복 아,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시 놀러 나오겠습니다. 네! 아니, 지금 여기서 시작하려고. 자, 시작해볼까? 준비됐나?
준비됐다.
준비됐나? 음. 어? 포토타임? 아, 맞다, 맞다. 아, 그치. 예? 사령관이요? 잠깐, 잠깐만요. 이게 예정이 없던 거라서 사령관 노래를 해, 해드리긴 할게요. 근데 이게 어, 기록으로 나오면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서 죄송하지만 V로서 사진을 이쁘게 찍고 사령관의 노래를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어?
네.
응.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간 다음에 다시 센터로 와서 이 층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시작. 이번에는 위에 있고 마지막으로. 자, 그럼 이제 우리 다 같이 즐겨야 되니까 카메라는 잠깐 내려놓고 하나 둘 셋 하면은 비명소리 지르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넣는 시간 오 초 준다. 실시!
하나!